태양 속 자외선은 피부 노화뿐만 아니라 기미, 잡티 등 색소성 질환까지 유발합니다. 요즘처럼 무더운 여름 날씨에 장기간 훈련으로 자외선을 계속 받게 되면은 탄력이 저하되고 심하면 화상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. 태양 속 자외선을 차단하기 위해서는 선크림을 자주 발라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야외 훈련을 할 경우에는 수시로 발라주는 것이 중요하고요. 어, 에스피에프 성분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것은 아니기 때문에 성분을 잘 파악해서 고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. 에스피에프 지수가 높아질수록 다양한 화학 성분을 첨가해야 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각별히 신경 써서 선크림을 골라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